정동원 새 미니앨범 화려한 흥 발표, 신곡 음원차트 1위. 음악 천재 정동원이 첫 미니앨범 손편지로 돌아온다. 정동원의 첫 미니앨범 손편지가 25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를 발표된다. 손편지는 사모하는 마음과 위로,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곡들을 손편지로 전하는 감성을 담아 제작됐다. 타이틀곡 아지랑이 꽃은 우리가 잊고 살았던 순수함과 인간에 대한 사랑을 아우르는 한편의 서정시를 떠올리게 하는 곡이다. 소년에서 점차 성장하고 있는 정동원의 여린 감성과 보컬로 곡의 서정적인 분위기를 더욱 극대화시켰다. 이번 앨범에는 트로트, 세미 트로트, 락, 발라드 장르의 곡이 수록돼 한층 다채로운 정동원의 매력을 드러냈다. 특히 나는 피터팬은 신나고 빠른 템포의 락 장르 곡으로 정동원이 정식 앨범에서 처음 선보이는 장르여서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여기에 펑키한 사운드의 세미 트로트 곡 어려도 알 건 알아요, 주병선의 원곡을 정동원이 재탄생시킨 리메이크 곡 들꽃과 각 음원의 반주까지 총 18곡이 수록됐다. 정동원은 오는 5월부터 세컨드 정동원 동동 이야기와 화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부산, 광주, 서울, 대구 4대 도시에서 관객들을 만난다.